사도신경을 고백함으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오병이어 표적 후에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던 무리들이 다음날 예수님을 찾아 나섰던 까닭은 표적을 보고 영생을 얻기 위함이 아니라 단지 배부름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건너온 무리, 무리들에게 썩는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 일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먹고 잠깐 배부른 정도가 아니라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 일하라 말씀하시자 무리들이 예수님에게 참떡을 달라고 호소하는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을 썩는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 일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십팔 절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무리들이 썩을 양식을 양식이 아니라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지 큰 관심을 갖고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까? 무리들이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을 위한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 어떻게 해야 얻을 수 있느냐고 묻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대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무슨 대단한 것이 아니라 믿는 것, 즉 하나님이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에 힘을 주어서 믿습니다 한다고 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사는 것, 그것이 믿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이 자신을 하나님 아버지의 인치신 자라고 하였고 이십구 절에서 하나님이 보내신 자라고 하시니 무리들이 그 말씀을 믿을 수 있도록 표적을 구하였습니다. 무리들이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여러 가지 표적을 보았습니다. 당장 병자들이 낫는 것을 보았고 자신들이 오병이어로 배불리 먹는 표적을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런 표적을 인정하면 되는데 잘난 체하지 말고 자신들이 요구하는 표적을 통해서 증명해 보이라는 것입니다. 무리들이 요구하는 표적은 만나입니다. 삼십일 절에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무리들은 광야에서 조상들이 모세를 통해서 먹었던 만나와 자기들이 먹었던 보리떡과 물고기를 비교하면서 만나를 더 신령하게 생각하고 있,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처럼 만나를 내려서 자신들도 먹어보게 하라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예수님이 무리의 말을 들으신 후 모세가 만나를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사실부터 교정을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지 한 달 정도가 되었을 때 양식이 바닥나자 애굽에서 배불리 먹었던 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늘에서 양식이 비같이 내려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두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는 그 말씀을 백성들에게 그대로 전달한 것에 불과합니다. 만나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었습니다. 삼십삼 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만나가 하늘에서 이슬처럼 내린 것은 맞지만 그 만나를 먹은 사람들은 그날도 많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만나는 썩는 양식에 불과한 것입니다. 과거에 하나님이 주셨던 썩는 양식인 만나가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진짜 하나님의 떡이 있고 그 떡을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삼십사 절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이렇게 말하는 이 무리들은 자기들이 요구하는 그 떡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그저 생명을 주는 떡이라 하니 이 떡이 무슨 떡인지도 모르면서 무조건 우리에게 주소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무리들은 무조건 주소서 하기 전에 물어야 했습니다. 그 떡은 어떤 떡인지, 어떻게 해야 먹을 수 있는지 물어야 하는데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하며 욕심부터 부렸습니다. 삼십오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 자신이 바로 그 무리들이 찾는 세상에 생명을 주는 참떡, 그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에 기록된 일곱 가지 자기 계시 중에 첫 번째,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무리들이 먹은 물고기와 보리떡 그리고 조상들이 먹었던 만나는 살아있는 동안 생명을 유지할 수 있게 하는 썩는 양식에 불과하였습니다. 영원한 양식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자기의 몸을 찢어서 주실 생명의 떡은 영원히 주리지도 목마르지도 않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결코 주리지 않거나 영원히 목마르지 않으려면 예수님에게로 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이 영적인 완고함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보여주시고 직접 말씀도 하셨지만 사람들이 여전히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안타까움으로 이런 표현을 한 것입니다. 믿음은 단순히 보는 것만으로 생기는 게 아닙니다. 단순히 보는 것만으로 믿음이 생긴다면 이 세상은 벌써 믿는 자들로 넘쳐났을 것입니다. 삼십칠 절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선택과 관련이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죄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놓으셨는데 그것이 예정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죄인을 구원하시는 것이 선택입니다. 따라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라는 말씀은 예정을 통해서 선택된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을 예수님이 결코 내쫓지 않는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팔 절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드디어 예수님이 무리들에게 하늘에서 내려오셨다는 신성을 직접 강조하셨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한다는 말씀은 벌써 몇 번이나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사역이 개인적인 욕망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에 순종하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삼십구 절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에게 맡기신 사람들을 하나도 잃지 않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구원 사역이 철저히 하나님의 뜻에 근거하고 있으며 믿는 자들을 끝까지 지키고 부활에 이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약속은 모든 신자들에게 큰 위로와 소망이 되기에 충분합니다. 사십 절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삼십구 절을 다시 한번 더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음을 여러 번 강조하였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뜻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로 믿고 예수님을 통해서 영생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을 마지막 날 세상의 끝날이요 심판의 날에 다시 살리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무리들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하지만 예수님은 썩는 양식이 아니라 영생을 주는 양식을 위해 일하라고 권면하였습니다. 그 양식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참된 떡 곧 예수님 자신입니다. 무리들은 표적을 구했던 모세가 하늘에서 내린 만나조차도 무리들이 표적으로 구했던 모세가 하늘에서 내린 만나조차도 썩는 양식에 속하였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생명을 주는 참된 떡이신 예수님을 믿는 자는 결코 버림받지 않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아나 영생을 얻을 것이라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첫째, 육신의 만족을 넘어서 영적인 양식을 구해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뜻에 귀 기울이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일시적인 배부름보다 영생을 주는 생명의 떡 곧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는 삶을 살면서 우리에게 계시하신 말씀을 통해 더욱 믿음이 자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샤론교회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 참된 생명의 양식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샤론교회 성도들이 썩는 양식을 위해 살지 않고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며 살면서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생명의 떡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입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줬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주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coughs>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 나눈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실 때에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일하는 우리 샤론교회 성도들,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며 함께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샤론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순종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복된 교회, 제사장 나라, 복음이 증인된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모든 믿음의 가정들이 주 안에서 승리하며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재복 집사님, 정인정 집사님, 김준환 집사님, 이태훈 집사님, 최모영 권사님, 우리 안요원 학생들을 위해서, 또 우리 최민호 형제는 이제 퇴원을 하였습니다. 가정에서 돌아왔는데 열심히 활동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계속해서 나라의 안정과 경제 회복을 위해서, 세계와 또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세계 곳곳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또 다가오고, 다가오는 조계 대선을 위해서, 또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 등을 가지고 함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